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던 대통령이 일본에게 충성하고 있는 겁니까? 일제강점기 시절 조선인 강제노역의 상징인 사도광산이 윤석열 정권의 찬성 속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일본의 전쟁범죄 왜곡에 거수기를 자처하니 대한민국 정부인지 일본 총독부인지 헷갈릴 지경입니다. 지금도 일본은 조선인 동원의 강제성을 조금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사도광산에서 한참 떨어진 곳에 관련 전시물을 설치하겠다는 일본의 공수표만 믿고 덜컥 일을 저질렀습니다. 지난 2015년 군함도의 세계문화유산 등재 당시에도 일본은 강제동원 기록 명시를 약속했지만 이를 전혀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런 전과를 뻔히 알면서도 또다시 일본이 하자는 대로 반인륜적 전쟁 범죄의 부정과 은폐에 손을 빌려준 것입니까? 지난해에는 오므라이스 한 그릇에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피눈물을 팔아먹더니 이번엔 사도광산 문제까지 일본에 퍼준 꼴이 됐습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와 강제징용, 일본 군용기 위협비행, 위안부 문제까지 윤석열 정권은 일본이 원하는 모든 것을 상납했습니다. 오죽하면 일본 내에서 독도 문제까지 윤석열 정권 임기 내에 해결해야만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겠습니까? 그러니 국민 눈에 이 정권이 일본의 허수아비로 보이는 것입니다. 역사를 부정하고 외면하는 권력은 존재할 자격조차 없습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존엄과 자존심을 파괴하는 윤석열 정권의 망국적 일본 퍼주기에 강력히 맞서겠습니다. 정권의 외교 무능과 참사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더불어 그에 따른 엄중한 책임을 반드시 묻겠습니다.